타이점 4단전 바둑 복귀입니다. 자, 제가 100으로 놓고 상대가 갈라쳐와서 소목의 눈목자로 굳혔습니다. 걸쳐왔고 제가 이렇게 뒀고 제가 놓고자 하는 지점에 돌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들어 밀어서 이거를 위로 밀까도 생각했는데요. 아마 위로 미는 게 정답이었을 것 같아요. 해보면 이걸 이렇게 놓아 이게 바로 살려주기가 싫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들어오면 또 이게 안 되니까. 아마 실전이 맞는 대답 같습니다. 두고 걸쳤습니다. 걸쳐서 제가 바로 들어갔고, 자, 이쪽은 만족했어요. 이쪽은 납작해졌으니까. 자, 3, 3 아니에요. 나류자로 걸치니까 협공을 해왔습니다. 한 칸 협공. 그래서 3, 3에 들어가지 않고 이쪽에 내 돌이 있으니까 뛰었습니다. 뛰고 26으로 띄워주니까 이 친구 독특하게 27로 먼저 버텨왔어요. 벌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27로 여기를 놓고, 근데 전에는 제가 이런 모양 오면은 여기를 놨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놨어야 되나? 그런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여기가 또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나갔을 때 또 끊어지는 약점이 또 있고 해가지고, 근데 제가 보는 사범님이 이렇게 둘러 씌우는 게 맞습니다. 이게 맞아요. 이게 맞습니다. 이렇게 둘러 씌워야지 맞습니다. 돌이 중앙으로 또는 변 쪽으로 향해야지 귀 쪽으로 향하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36으로 대세점이라고 생각하고 뒀는데 37로 들어왔어요. 여기를 벌써. 근데 이거는 저기 33에 들어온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 너무 이른 타임에. 그다음에 이것도 지금 양쪽에 가르면 양쪽에 이게 곱말한 말이에요. 자, 55로 붙여왔고 단수 치고 60으로 뻗기 전에 잠깐 생각했습니다. 왜 생각했는고 하니 60으로 뻗고 틀림없이 이렇게 됐을 때 갈았을 때 흑이 이렇게 막으면은 여기 나갔을 때 여기를 끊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야 수를 읽어봤어요. 이거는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건 안 됩니다. 이 수읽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60으로 뻗어주고 61 놨을 때 이제 62로 화끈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65로 벌려줬고, 저는 이제 여기서 66으로 붙여서 뭐 같은 맥락이죠. 단수 때려서 여기 이제 제 모양을 좀 정비를 해놓고요. 공격하기 전에. 자, 여기서 이제 73으로 끊어와서 75로 뛰었을 때 제가 76으로 들여다봤는데 이걸 좀 흙을 이제 좀 무겁게 하려고 그랬죠. 이어주면은 만약에 여기를 이어주면은 이렇게 가고 나올 때 이렇게 들여다본, 그러면 이제 이거는 꼼짝없이 이제 곰마가 쫓겨야 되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상대가 도발을 해왔어요. 자, 끊고, 저는 여기서 또 이렇게 두고 왔어요. 이제 상대가 이쪽에 이제 제 백이 오니까 자기가 이제 돌이 무거워 여기를 정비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겠죠. 이렇게 놓은 이유, 이렇게 놔서 제가 여기 110으로 꼬부렸는데 이건 의미가 있는 수였습니다. 110이 의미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111로 장문 씌워서 이게 탈출을 못합니다. 해주고, 자, 끊었을 때 이제 135로 쳐왔고 136으로 나왔을 때 상대가 여기서 장고를 하다 돌을 던졌습니다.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저돌적으로 공격해오는 상대 한판 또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